네, 안녕하세요. 미니어쳐 민트초코입니다. 이번에는 한번 저번에 짜장면 만들었었잖아요. 근데 이게 망했거든요? 이게 붓이 이렇게 붙었더라고요. 그때니까 이거 이렇게 돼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거를 빼야 되는데 잘 나왔는데 칼이 되게 우선 빼기 위한 준비물은요 되게 간단해요. 뾰족한 핀셋. 저는 뾰족한 핀셋으로 꽂고요. 먼저 이런 사이 틈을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파줘서 빼면 돼요. 이렇게 눌러주세요. 눈 이렇게 꽂히잖아요. 그래서 이 상태로 당겨요. 그럼 무슨 소리가 나실 거예요. 이렇게 살짝 튀어나왔죠? 이 상태로 이렇게 빼면 돼요.
자, 아저씨요.
되게 쉽죠? 이렇게 나왔고요.
어르신, 이거 쌍삼인데요?
이렇게 되세요.
네? 쌍삼이 아니라 사삼이지. 사삼. 그러네요. 사삼이었네. 이거 아까부터 이긴 건데 막으라고 그렇게 기다려줘도 이걸 못 막네 그래.
자, 이렇게
자, 이걸로 5대 2입니다.
놓을 수도 있고, 그 돌아왔을 때 주로 할 수 있는 거예요.
무슨 일이냐?
아버지, 지금 이 사람이 왜 아버지 방에 들어와 있어요?
근데 대리인 없이 고모주인데 그게 뭐 잘못됐냐?
이렇게 됩니다. 뺄 수도 있고.
이봐요, 변호사 씨. 여기서 당장 나가지 못해요?
네, 이상 여기까지 한번 음식 빼보기였는데요.
여기가 어디라고 네가 허가 들어와 앉아있어! 어?
이건 여기다가 되게 쉽게 표현할 수 있는 게 있는데,
그러니까 어르신의 대리인으로 이 자리에. 마! 당신도 지금 뭐하는 짓이야? 아까 낮에는 아버지 손님한테 대거리를 해대고 이제는 아버지 대리인 뒤통수까지 치고 왜 이래 대체?
자,
보자 보자 하니까 정말 봐줄 수가 없잖아요, 아버지!
이렇게 천사점토잖아요.
뭘 봐줄 수가 없는데?
아버지, 이 자식 누군지 알고 계세요? 이 자식이 바로 변우탁이에요!
변우탁이라는 건 나도 알아. 그게 왜?
14년 전! 내 뒤통수 치고 도망친 바로 그 나쁜 자식이라고요!
어? 어?
어? 뭐?
<laughs> 자,
아무리 내가 미워도 그렇지. 어떻게 이런 놈을 앞세워서 날 소송할 수가 있어요?
이렇게 해서 여기 이렇게 눌러가지고, TV 소리 죄송합니다.
어떻게 이런 놈을 아빠까지 뵐 수 있냐고, 아버지.
이렇게 해서
이건 진짜 나한테 너무한 거 아니에요?
변호사 양반, 이거 어떻게 된 일입니까?
이렇게
지금 우리 강심이가 한 말.
표현하실 수가 있어요.
죄송합니다, 어르신. 강심이가 한 말 전부 사실입니다. 제가 바로 14년 전 그 나쁜 놈 맞습니다.
야! 열려!
이렇게 표현을 하실 수가 있어요. 이걸로 복제 그릇을 만들 수도 있고 다 굳으면 이렇게 빼서
야! 너 우리 누나한테 그딴 짓을 해놓고 감히 우리 아버지 대리인까지 맡아? 너 목숨 두 개냐? 어? 소란 피우지 마. 형, 이딴 자식은 그냥 둬?
이렇게 <laughs> 그릇을 더 예쁘게 만들 수도 있어요.
때리지 마.
네, 이상 여기까지 민트초코의 복제 그릇 그리고 음식 빼서 더 좋은 그릇을 활용할 수 있는 걸 만들었습니다.
죄송합니다. 제가 아직은 어르신의 대리인직을 그만두기 하실 말씀 있으시면 내일 제 근무 시간에 사무실로 오시죠.
네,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미니어쳐 민트초코이었습니다. 바이.